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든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로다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어사는 환난의 날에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자기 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하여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이니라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그러나 그는 죄 있고 죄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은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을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그러나 그들의 속 생각에 그들의 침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사람은 존귀 하나 장구하지 못함이여. 멸하는 짐승 같도다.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것은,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 종말이로다. 그들은 양같이 수월의 두기로 작정되었으니 사망이 그들의 목자일 것이라. 정직한 자들이 아침에 그들을 다스리니 그들의 아름다움은 소멸하고 수월이 그들의 거처가 되리라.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실 이니그 이름으로 내 영혼을 소울 권세에서 건져 내시리로라. 사람이 치, 치부하여 그 치부 영광이 더할 때에 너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함이로다. 그가 비록 생시에 자기를 축하하며 스스로 좋게 함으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지라도 그들은 그들의 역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여건이 빛을 보지 못하리로다. 종기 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같도다. 전능하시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편결하시려고위 하늘의 위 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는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시니라 하시도다 하늘의 공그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시미로다내 백성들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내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네 하나님이로다 나는 내 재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내 집에서 소소나디 네 우리에서 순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 살림의 짐승들과 무사는 가축이 다내 것이며 사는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으 짐승도 내 것이미로다. 내가 가려 엄추려고 내게 이르지 아니하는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내가 수수고기를 먹으면 염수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성원을 갚으며 활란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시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악인의 행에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윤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내 입에 두느냐. 내가 교훈을 미워하고 네 말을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가늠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네 입에 악에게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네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니도다. 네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눈 앞에 낱낱이 상 드러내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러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극률을 따라 내 죄악을 지어주소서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쉽게 끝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의 의로우시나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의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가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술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리이다 내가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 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은 내 죄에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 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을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셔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으소서 그리하면 내게 내가 범죄자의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시리니 죄인들이 주께서 돌아오리이다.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 피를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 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려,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제사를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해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에서 선을 행하고 예루살렘에서 성을 쌓으소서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주 수소를 주 재단에 드리리이다. 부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심은 항상 이도다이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 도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 도다. 간상하여 너는 남을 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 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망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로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다 나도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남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일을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게 감사하고 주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져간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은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 있는가 보려하신즉 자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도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했으니 너를 행하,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뜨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네가 그들에게 수치당하게 하였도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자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입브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백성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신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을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함으로. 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내가 나건제로 죽게 감사리이다. 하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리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입니다. 참으로 주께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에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여 내 기도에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과할 때에 숨지 마소서. 내게 응답 구피 내게 굽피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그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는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나는 말하기를, 많이 내게 비둘기와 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나가서 광야에 머문, 머무르리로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내가 성내의 강포와 분쟁을 보아싸우니 주여 그들을 멸하소서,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 잘라버리소서, 그들이 주야로 성벽 위에 두루 다니니 성 중에는 죄악과 재난이 있으며 악독이 그 중에는 있고 압박과 속임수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아니하도다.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데 내가 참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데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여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은논하며 무리와 함께 하여 하나님의 집에서 다녔도다 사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여 산 채로 서울에서 내려갈지어다 이는 악독이 그들을 거쳐 있고 그들 가운데에 있음이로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옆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그들은 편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그는 이 소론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운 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네 짐은 여호와께서 맡기라 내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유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도 그들은 나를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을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고 하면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싸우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 아울지라. 내가 하나님의 의지하였은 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 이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굽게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리오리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묻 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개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 병에 담소서 그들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나이까 내가 아래는 나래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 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서 의... 어찌하리까. 하나님의 내가 주께서 서원함이 있사온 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해서 건지셨습니다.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하나님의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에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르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여 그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하나, 곧 사람의 아들들 중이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향은 날카로운 칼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장되었고 내 마음이 확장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려이. 깨우리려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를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 영광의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